많은 거, 이거 홍산마늘, 누구 많은 거, 이거 홍산마늘 유명한 건데,
이 뭐 야포 종개를 심었지 종개를 심은 건 바꾸더라.
음.
홍산마늘 심은 거예요, 회관.
음.
이 야포
홍산마늘이라는 거.
아, 홍산마늘.
음, 처음 들어.
요거는 홍산마늘이고,
처음 들어.
그 밑에는 짝꿍 이렇게.
음.
이거 올해 김장하실 때 쓰셔야 할 것 같아요.
음.
뭐, 뭐,
노란 꽃이 아버지하고 닮았다요.
음.
이 밑에는
요게 홍산마늘이고,
와,
음.
이 밑에는
조금만 위로 올라가 보실래요?
음. 음.
할아버지. 그때 이거 심은 거 있다니, 그때, 그때 심은 거.
예, 그 양포이
이거 코끼리 마늘이요, 양파 아니요.
아하.
그리고
예.
아하.
얘가 키가 크면 이마, 우리 키보다 커.
오메, 그래서 코끼리만.
코끼리 마늘이요?
예.
하, 신기하다.
어머, 어머.
종개 틀레 이 보니까
<laughs> 처음 들어봐.
우와.
어.
이거 코끼리 마늘이 약성이 엄청 좋아요.
그래봤는데
어.
이게 우리나라 토종이에요.
아.
아, 옛날 토지 그건 오는데
예, 이 코끼리 마늘이 토종이고, 홍산 마늘이 우리나라 토종이야.
어. 어. 어허.
이거 농어촌 기술센터 개발한 거예요. 이게 삼척에다 내가 다.
어.
이거 이게 크고
어허. 어허.
그러니까
예.
생강이 아직 안 났네, 생강이.
생강. 생강도 심었어요? 어허.
난동에서도 큰 저분
어.
코끼리 마늘 잘 됐네.
어.
할 마늘 잘 된대요.
어.
그 지금은
아, 이쁘다. <laughs>
이
사투리를 아시나요? 아버지 너무 예뻐. <laughs> 어떡해.
거기
이 밑으로
너무 예뻐.
생강은 나오려면 멀었거든?
어.
아직?
그건 근데는
네, 알았어요.
음.
타이거를 하면
코끼리 마늘, 저기 홍, 홍성 마늘?
가만히.
어.
여건 뭘 하면
홍산마늘.
음.
머리 그건 건데 안 된다. 저쪽 가야지.
신기한 거 봐.
여건 땅을 심었어요. 땅.
땅콩.
잎이, 잎이 나오는 게 좀
어?
이게
틀리구나,
어.
저걸 이 땅.
홍산마늘하고.
땅콩이 어디 있어?
와, 사장님이 다 심으셨구나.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세상에.
나는 맨날 여기 농사를 저 브런치님이 잘하니까.
오늘 제대로 만났네. 우리 저 파리사 사장님하고.
어. 그러니까.
우와. 우린 뭐 그냥 아버지 좋아서 오는 거지 뭐 알아 뭐 농사를.
나는 산골 브런치님이, 아니, 구독자분들이 산골 브런치 분이 많이 심는다고 그래가지고 누가 심으시나.
음. 뭘 심었다고 그러시는데.
그때 그 뭐지 그 뭐지 때문에 다 죽었어.
어머야.
뭐, 양파, 뭐,
웃고 계시.
이 양파,
아, 홍성마늘,
그 앞으로 가려면,
코끼리 마늘. 코끼리 마늘은 코끼리처럼 크다는 거잖아.
그렇죠. 이만큼 엄청나게 오- 큰데.
어, 약성이 좋대잖아.
어.
이미 뭐
이래,
농업기술에서 다 조사가 끝난 거.
야, 우리 파리사 사장님이 정말 오늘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
아이고,
뭘 파시는 거지?
응.
형 이리 오셔.
음.
음.
그 굉장히
아이고, 아이고 어려워.
어마. 많이 홍나서시.
이게 또 하나 알려드려야지.
아이고야.
삼척에다가 우리나라 원토종, 음, 만약에 삼척 태백에 가서
음.
네.
생강을 한다.
네.
그, 아, 숨쉬기 어려워.
음.
힘들어.
중국산 종자는 생강발이 커요.
네. 음, 음,
음.
중국산을 갖다 심으면 이게 예를 들어 중국산이다.
네. 네.
음.
이게 심을 때 이렇게 자른다.
네.
이걸 중국산 종자를 심으면 올해 오월에 심어서 시월 말경에 수확을 하면은 국산이 되는 거거든.
네. 음. 어머.
음.
그러면 내년에 요걸 중국산을 심어서 올 가을에 수확해서 국산.
이 동생이
예.
내년에 이놈을 심으면 국산 종자 일대가 되는 거예요.
이 한국에
음.
일대. 근데 우리나라 원토종 생강은 보는 게 어떻게 보냐면 이 삼척은 잘 안 심거든.
음.
할아버지 여기다 내가 토종 생강. 우리나라 토종은 껍질을 까면
예.
음.
음, 음.
푸른빛이 나와.
음.
어머, 어머. 그렇구나.
우리나라 토종은 까면은 푸른빛이 나오고,
난
예.
중국산 토종을 까면은 시, 그러니까 여기가 흰색이 나와요.
조금 더, 어, 흰색이 나오고.
음.
그런데 지난번에 심은 거는 국산 종자 일대,
음.
음.
그러니까 원, 원 종자는 중국에서 들어온 종자.
중국에서 들어온 거.
음.
예. 이렇게 오월에 심어서 가을에
그렇지.
음.
된 거가 일대 되면 국산.
좀 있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드시는 장아찌 마늘 있잖아요.
네.
예.
그거는 중국산인데 원산지는 스페인이야.
음. 음.
스페인에서 들어와서 중국에서 종자를 퍼뜨려 가지고 우리나라 들어온 거.
음.
그게 이제 스페인. 저거는 여기 심은 거는 코끼리 마늘하고 홍산 마늘 우리나라 원토종이에요.
음.
우리만 뭐 한국 나오고 저거
요거 원토종이에요.
음.
원래 소독을 해서 심는데 이 땅이 워낙 여기가 좋아서
예.
음.
이걸 저쪽으로 간데
아, 여기 땅이 좋아요?
음.
분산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요거, 요거는 심을 때는
와.
딸이 되는 게.
눈이 세 개 정도, 그치?
이게,
할아버지가 따봐 앉아서요.
음.
그, 그, 땅을 집어에 보고,
나만 시키지 마.
<laughs>
그래요, 나만 시키지 말고 해봐요.
요 눈이 세 개 정도 이렇게, 이렇게 따는 거래죠?
어,
이거, 요 토종.
정말 그냥, 그,
음, 음, 음.
요 심어서 똑, 똑소리가 나야 돼.
설치합니까?
똑소리가 나야 돼.
어허,
아.
그게 내가 그 영상 계속 오라니,
신기하네. <laughs>
아, 생강 향도 좋다. 저는
어,
아, 이거 오리지널이에요.
생강을 엄청 좋아해요.
오리지널.
분산 안 하면 그래야지 안 된다.
위가 안 좋고 이래가지고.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넘어.
이런 잘못했거든요. 예.
어허,
이거 할아버지 여기 좀 심어야 되는데.
어,
지난번에 심은 거는 토종, 이거 앞으로 사십오 일이시야 나와요.
어, 어.
사십오 일이시야. 얘가 눈이거든, 눈. 할아버지 심으면 나한테 몰라.
야, 우리, 우리, 우리 파리사 사장님 뭐 전문가시네.
아이고, 나 영상 찍어야지요. 영상.
전문가시네, 저.
이제 형님이라고.
전문가시네.
와, 대박하시다.
전문가시네.
아,
이야, 아버지 어떻게 해봐요? 민주가 이거
저기,
아, 아, 생각을
넣어줄게, 건강을.
저,
눈이 세 개. 하나, 둘, 세 개.
어, 그렇지.
이 정도.
아이고, 오늘
야, 참 우리 어르신 옛날 젊음은 다 어디 가셨나?
따님이 오니까 아주 힘이 넘치네요.
아니, 아니.
오늘 따님이 오니까 힘이 넘쳐.
<laughs> 아버지.
<laughs> 누가,
아, 환장하시오.
누가 보면 진짜 제 따님인 줄 알아요.
근력이 어디서.
<laughs> 아버지 웃으시.
아니, 딸이 그렇게 좋아요? 아들이 더 좋지?
으흐, 나를 잡네 이러신다.
아이고.
<laughs> 아버지 쉬어쉬어 하세요.
참.
어.
<laughs> 그 어떻게 이거 이거 이거를
따님 손 좀 흔들어 봐요. 아, 이거 인상이 백만 불이야, 인상이.
<laughs>
야, 어쩌면 이렇게 인상이 좋아요.
아버지 닮아서 <laughs>
아, 그 키도 비슷해,
키도
음, 키도 비슷해.
키도.
비슷해 아버지.
맞아, 키는 비슷해.
이런 뭐, 얼마냐, 야, 친구보자.
어.
음,
아니, 입꼬리 올라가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어,
야, 사람이 좋아가지고 환장해요.
예.
아주 민지만 하면 아주 그냥 입이 찢어져요.
아유,
<laughs> 아버지.
아, 환장하시오. 약주가 다 깼어, 벌써.
이거는 장담대 뭐,
웃으면 복이에요. 웃음이 최고의 보약이에요.
토종 생강, 토종 생강 한번 좀.
어,
이야.
나 이거 할아버지한테 내가 배워야 되는데, 오늘 내가 이 삼척은 생강하고는 잘 안 맞는 거거든요, 이쪽에는.
아버지. <laughs> 예.
아하,
아.
이쪽에 산삼, 또 뭐 그, 이, 이쪽에는 막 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예.
음,
낙초,
예.
그렇죠.
이런 게 많잖아요.
어,
아하.
옥수수,
예,
예.
막 능이,
옥수수.
예, 눈이.
두릅, 개두릅.
두릅.
옷도 한 개 얻어놨냐.
응, 개두릅.
아, 저 동네 진짜 옥수수만큼은 진짜 강원도에서도요, 태백 옥수수가.
이래가지고 얼마큼씩 띄워요? 그냥 이렇게 쭉.